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며 이 시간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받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이 시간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짐승은 죽고 나면 끝나버립니다. 누구든지 사람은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세요. 인간의 해답이 성경에 있습니다. 성경에는 어디서 왔다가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가는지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명은 소중하기 때문에 이렇게 전해드리는 겁니다. 예수 안 믿고 죄 짓다가 죽으면 반드시 지옥 가기 때문에 이렇게도 전해주어서 여러분들을 영원한 천국의 길로 인도하고 싶습니다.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집 앞에 있는 교회, 가까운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하나님은 예배를 통하여 우리를 만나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세요. 영원한 사랑입니다. 아가페 사랑입니다. 말로 형용하지 못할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위하여 죽어주셨으니 누구든지 누구든지 이 큰 사랑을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는 게 아닙니다. 무조건 받아들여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려고 자기 목숨을 십자가상에서 죄 없는 자가 죄인을 대신하여 못을 박고 피를 흘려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이 큰 사랑입니다. 여러분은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예수 믿고 영원한 천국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전해드립니다. 이 세상은 잠시입니다. 잠깐입니다. 나그네 길입니다. 신속히 갑니다. 날아갑니다. 그것도 언제 죽을지도 모릅니다. 할렐루야. Jesus love you. 할렐루야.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할렐루야. Jesus love you. 누구든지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하나님의 약속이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모든 영광 하나님께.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며 이 시간도 오라, 가난한 자도 오라, 병든 자도 오라, 죄인도 오라, 누구든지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하나님이 용서해 주겠다는 겁니다. 내가 살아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용서받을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고, 하나님을 예배드릴 수 있고, 시간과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나면 심판밖에 없습니다. 짐승은 죽고 나면 끝나버립니다. 사람이 영혼이 있기 때문에 제사를 지내지 않습니까? 누구든지 누구든지 그 제사는 귀신한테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누구든지 천국 가세요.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갑니다. 할렐루야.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은 영원한 천국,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줍니다. 이 사랑을 받아들이세요. 오직 예수, 지옥 가면 분명히 안 된다 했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